다음 집합 중 집합 A와 서로 소인 것을 모두 고르시오. 서로 소라는 건 뭐죠? 공통된 원소가 없는 거죠. 근데 A를 보니까 어때요? 지금 원소 나열법이 아니라 조건 제시법으로 돼 있다 보니까 자, A 원소가 먼저 한눈에 안 들어오죠? 이럴 땐 어떻게 해라? 원소 나열법으로 바꿔라. 그럼 1보다 크고 10보다 작은 소수. 소수라는 건 약수가 1과 자기 자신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써보면 여기 위에도 쓸게요. 2, 3, 5, 그 다음에 7 이렇게 4개가 있겠죠? 그 다음에 B를 봤더니 B는 X bar X는 10보다 작은 홀수인 자연수. 그럼 이것도 원소 나열법 써보면 1, 3, 5, 7, 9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럼 A와 얘는 서로소가 아니죠. 벌써 3이 공통된 게 보이네요. 아, C도 있구나. 그럼 C도 한번 바꿔볼게. 10보다 작은 짝수인 자연수. 그럼 뭐가 있어요? 2, 4, 6, 8. 그럼 얘도 2, 2 공통된 게 있으니까 서로소 아니고요. D는 4, 8. 4, 8이 여기 없죠? 따라서 서로소인 거 뭐예요? D 서로소고요. 그 다음에 2, 1, 4, 6. 여기 1, 4, 6 없죠? 그래서 2도 서로소다. 따라서 D와 E가 서로소다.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. 넘어갈게요. 자, 두 집합 A, B에 대해서 A교 X는 X고 A교 B 합 X는 X를 만족하는 집합 X의 개수를 구하시오. A교 X가 X다? 그럼 이건 무슨 얘기야? 얘랑 같은 말 뭐야? 같은 말. 교집합해서 X로 갔다는 건 X가 작다라는 얘기예요. 즉 X가 A의 부분집합이다 라는 얘기고요. 그죠? 그러니까 X가 A의 부분집합이고, 그 다음에 A교 B랑 A교 B는 뭐죠? 지금 보니까 4, 5, 6이죠. 그죠? A교 B는 지금 원소나열법 써보면 4, 5, 6인데 4, 5, 6이랑 X랑 합쳐서 뭐 X가 됐다는 것은 이건 무슨 얘기야? 합쳐서 어느 쪽으로 하면 큰 쪽으로 가죠. 합치면. 그죠? 그래서 이걸 다시 쓰면 이건 이렇겠네. 4, 5, 6을 원소로 갖는 집합은 뭐예요? 이게 X의 부분 집합이다 이런 얘기죠. 그러면 지금 자, 결론적으로 봤을 때 그럼 뭐야? X는 A의 부분 집합인데 뭐다? 얘를 4, 5, 6을 갖는 부분 집합이다. 그렇게 되는 거죠. 아, 그렇구나. 그럼 따라서 뭐예요? A의 부분 집합 중에서 4와 5와 6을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라. 뭐 그런 거죠. 그럼 뭐예요? 1이라는 원소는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고 두 가지. 2도 두 가지, 3도 두 가지, 4, 5, 두 가지.
4, 5, 6은 들어가야 되니까 한 가지, 한 가지, 한 가지. 뭐 곱해봤자 1이니까. 그래서 답은 뭐다? 8이다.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.